자, 이강인 선수가 우리 축구팬 여러분께 드릴 말씀을 좀 간단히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 너무 감사드리고, 먼저 이번에 이렇게 기회를 주신 황선홍 감독님께 감사 인사 드립니다. 아시안컵 기간 동안 너무 많은 사랑, 많은 관심, 그리고 너무 많은 응원을 해주셨는데 그만큼 보답해드리지 못하고 실망시켜드려 일단 너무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 저도 이번 기회로 너무 많이 배우는 기간, 모든 분들의 쓴소리가 저한테 너무 앞으로도 큰 도움이 되고 많은 반성을 하고 있는 기간인 것 같아요. 앞으로는 좋은 축구선수뿐만이 아니라 더 좋은 사람, 그리고 팀에 더 도움이 되고 더 모범적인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할 거고, 그런 선수가 될 테니까 앞으로도 이 대한민국 축구 많은 관심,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